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은 21번째 테마가 가족이네요. 가족 한번 보겠습니다. 가족의 사전적인 의미는, 사전적 의미는 대체로 혈연, 혼인, 입양, 친분 등으로 관계되어 일상의 생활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집단 또는 그 구성원을 말한다. 따라서 꼭 혈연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한 가족이 될 수 있다. 스티브 잡스에게 누가 이렇게 성공했는데 왜 생부모를 찾지 아니하냐고 물으니 생부모는 생물학적 부모일 뿐 더 이상 무슨 의미가 있냐고 반문한 적이 있다. 그간 과거 우리 조상님들은 대를 잇기 위해 결혼을 했고 아들을 낳아야 사람 구실할 수 있었고 전쟁터로 나아가더라도 우선은 애를 낳고 나서 갔다. 최근에도 몇 대 독자는 군대에 가지 않았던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다. 음식은 신토불이, 즉 내가 태어난 곳에 30리를 벗어난 곳에서 난 것은 먹지 말라지만 사람은 가급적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배필을 만나야 우성인자가 나온다. 근친끼리 결혼하면 열성인자가 나와 이상한 애가 태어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지 않더냐. 그래서 에스키모족들은 멀리 사람이 찾아오면 부인과 동침하라고 안방을 내어주는 것도 이와 같은 이치다. 가족 중 부부는 일심동체다. 수년간 아주 옛날부터 내려온 말인데, 그런데 요즘 부부간에 말이 잘 안 통한다고 한다. 이는 한 집에 같이 생활을 할 뿐 진정한 가족은 아니다. 가족은 뜻을 같이 하고 서로 간에 편리한 존재가 될 때 가족이 되는 것이다. 즉 상생관계여야 가족이다. 통상 부부간에 서로 여보라 지칭하는데 원래의 의미는 여기 보시오의 준말이지만 요즘은 같을 여자 보배 보자를 의미하여 당신은 보배와 같은 존재가 여보이다. 가족 구성원에게 내가 말을 해도 안 통하는 건 상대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갖추지 못해서 그런 거다. 그런 경우 아예 말문을 닫아라. 그냥 지켜만 보고 내가 뭘 갖추어야 하는지 생각해보고 더 갖추기 위해 노력하며 자기 자신의 일만 묵묵히 행하라. 가족 논쟁길에 끼지 말고 그게 오히려 더 본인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우리가 따지고 보면 가족은 기본이 부부고, 그 이제 자식을 관계를 크게 이제 부부를 하는 한 가정, 가족이라 하는데, 1세대 1주택이라는 표현할 때 이 세대는 기본적으로 부부는 떨어져 있어도 하나의 세대, 하나의 가족으로 취급합니다. 부부는 따지고 보면 우리가 돈을 서로 줘도 아무 거리낌이 없잖아요. 남한테 돈 달라고 하면 남이 돈 줍니까? 부부끼리는 돈 달라면 부부 주잖아요. 그런 거 보면 어떻게 보면 전생에 서로 고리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전생에 빚을 많이 진 사람끼리 서로 현생에 빚을 받으러 온 것이 바로 부부가 아닐까요? 그 다음 최고 빚이 많은 것이 그 다음 부모와 자식 간에 또 서로 간에 빚 받으러 왔다고 생각하면 뭔가 좀 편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빚을 졌다. 그런데 상대가 빚 갚으러 오면 내가 상대한테 빚 졌다. 그러니까 상대가 내가 빚을 갚으면 상대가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가족끼리도 이제는 스스로 전생에 나한테 빚 받으러 왔다고 생각하고 가족끼리 다 잘해주다 보면 가정은 아마 평안 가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됐습니다. 아무리 같이 살아도 뜻이 다르고 의미가 다르고 존재의 가치가 없으면 남보다 못한다고 그런답니다. 이제 주말을 맞이하여 이제는 가족끼리는 서로 전생의 빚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서로 빚을 갚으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편안한 가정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